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쳐 미니놀이 디저트샵 그 만들기 이 세트를 한번 열어볼 건데 만드는 방법은 올리지 않을 거고요. 그냥 열어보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에는 이런 물품들이 들어있었고요. 하나씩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여기 이렇게 이 뭐라 해야 되지? 이 샵 이렇게 기본이 만드는 그 이렇게 뜯어가지고 만드는 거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또 요런 상자? 그 상자 모양이고요. 여기 이제 다 도구들인데 여기 일단 천사점토 이십 그램이고요. 천사실질점토 십오 그램짜리 두 개 있어서 삼, 총 삼십 그램 받았고요. 목공풀, 그 다음에 토핑인데 이거는 딸기, 이거는 계란인가? 계란이, 이거는 토마토고요. 딸기가 정말 이상하게 생겼네요. 그 다음에 이런 설명서, 도구, 사중 도구, 그 다음에 이런 또 약간 그 케이크 상자, 상자 거고요. 어, 밑에 박스가 떨어져가지고 소리가 났어요. 아니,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모양의 몰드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아까 제가 언급을 못 해드린 게 있는데 이게 그 만드는 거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이렇게 하나는 비밀의 레시피라네요. 비밀의 레시피 추가라고 써져 있고요. 아무튼 허무하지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